안녕하세요. 하늘건강연구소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만성 눈피로, 다양한 눈병 등을 유발하는 안구건조증. 오늘은 안구건조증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본 후 눈을 건강하게 만드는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의 원인 첫 번째는 부교감신경의 저하입니다. 눈물샘은 부교감신경이 관장하는데요. 슬픈 영화를 볼 때 눈물을 흘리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눈물은 정서적으로 이완된 상태에서 흐르기 때문에 슬픈 영화를 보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눈물이 흐르는 것이죠. 만약 부교감신경은 저하되었는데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눈동자가 커져 눈물샘이 마르고 교감신경이 주관하는 근육으로 혈액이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소화액이든 눈물샘이든 모든 수분이 다 혈액이 몰린 근육으로 집중하게 되어 눈이 뻑뻑해지게 됩니다. 또한 일할 때 안구건조증이 많이 생기는 이유도 부교감신경이 저하되기 때문인데요. 부교감신경과 반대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눈물이 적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심리적인 요인을 해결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위장과 간의 문제입니다. 안구가 건조해지는 이유는 위장과 간장의 기능 이상이라고 보면 되는데, 우리가 평소보다 무리하거나 피곤함을 느껴 위장과 간장에 무리가 가거나 체질적으로 위장과 간장에 열이 몰려 있으면 혈액이 눈 쪽으로 몰려 눈이 건조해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인체의 기와 혈이 모이는 배를 제압해주면 위장과 간장의 기운이 좋아져 몸 전체적으로 기혈순환이 잘 되는데요. 동양의학적으로 위장을 좋아지게 하는 토, 비장, 위장의 배 제압 자리는 명치와 배꼽의 정중앙 자리로 이 자리를 손이나 페트병으로 제압해주면 토기운이 좋아져 위장 쪽에 몰려있는 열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또 간을 좋아지게 하려면 목, 간장 담낭 기운의 배제압 자리인 배꼽 왼쪽을 제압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혈액순환의 문제입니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도 눈이 건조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으로 나타나는 문제는 비염을 같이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눈과 호흡기가 연결되어 있어 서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 경우는 시신경에 제공되는 혈액량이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문제라서 온몸의 기혈순환을 좋아지게 해야 해결할 수 있는데요. 기혈순환을 좋게 만들고 위로 치솟는 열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데는 모관운동이 효과적입니다. 모관운동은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손과 다리를 수직으로 쭉 뻗어 올린 뒤 양손과 다리를 가볍게 떨어주면 되는데요. 진동을 주는 느낌으로 가볍게 흔들어주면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혈관인 모세혈관까지 혈액이 잘 돌게 되면서 열의 순환도 원활해지게 됩니다.
네 번째는 신장의 진액부족 문제입니다. 신장이 좋지 않은 경우에도 안구건조증이 자주 나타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은 수분을 필요로 하는데요. 만약 신장에 문제가 생겨 기능이 나빠지게 되면 물을 마셔도 몸에서 흡수하지 못하고 바로 배출시켜 몸의 수분이 충분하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신장은 세포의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 우리 몸 구석구석 남아있는 체액들의 수분을 끌어모아 체내 수분량을 맞추려고 하는데요. 이때 체액에 남아있던 수분이 빠지게 되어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 수분이 부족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샘도 건조해져 안구건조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여름철에 나타나는 안구건조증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생기는 것인데요. 이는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근본적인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신장을 주관하는 수 신장 방광 기운은 추위에 매우 약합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쐴 일이 많은 여름철에는 수기운이 특히 더 약해지기 때문에 안구건조 증상이 자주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므로 평소보다 눈이 더 건조한 느낌이 들면서 몸이 특히 피로한 증상이 같이 나타난다면 신장에 진액이 부족하기 때문일 수도 있으니 관리하셔야 합니다. 건강 팁! 소금물을 마시면 신장 기능도 좋아지고 부족한 체액을 보충해 주어 안구건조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눈 혈관 건강 문제입니다. 눈은 신장의 사구체 다음으로 미세한 혈관이 많이 연결되어 있는 장부입니다. 눈의 혈관은 전기줄처럼 매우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혈관 건강이 나빠지게 되면 혈액 속의 노폐물들이 몸 전체를 돌아다니며 쌓이고 막히게 되어 눈 미세혈관까지 혈액이 전달되지 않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안구 건조증으로 그치겠지만 이렇게 눈에 지속적으로 혈액이 잘 전달되지 않으면 눈 건강은 점점 더 악화됩니다. 특히 눈과 뇌를 연결하는 부분이 망가져버리면 눈 혈관이 터져 나타나는 결막하 출혈, 망막박리, 망막혈관 폐쇄, 눈중풍, 녹내장 등 자칫 잘못하면 실명위기까지 가게 되는 질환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벼운 안구 건조 증상이라도 원인을 파악해서 해결하는 것이 앞으로의 눈 건강에 이로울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병의 합병증으로 나타나는 망막병변증도 시신경의 혈관이 걸쭉한 혈액 때문에 막혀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 컴퓨터, 스마트폰 등 고도의 집중을 요하는 상황에는 일부러 눈을 더 자주 깜빡여 주세요. 아무래도 한 곳을 오랫동안 집중해서 쳐다보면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업군들의 눈이 특히 더 건조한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의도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여 주는 것이 좋습니다.
눈을 의식적으로 사 초당 일 회, 일 분에 십오 회 이상 깜빡여주면 눈물 양이 정상으로 돌아와 눈의 수분과 영양이 활발하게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눈을 자주 깜빡여주는 것은 안구건조증과 눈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눈 운동이므로 틈틈이 눈을 깜빡여서 눈 건강을 좋아지게 하시길 바랍니다. 팁! 안구 스트레칭 첫 번째, 원근 운동. 원근 운동은 사무실에서 컴퓨터 화면을 오래 바라보는 직업군들에게 도움되는 운동인데요. 오랜 근거리 작업으로 긴장된 눈 근육을 풀어주고 초점을 맞추는 능력을 회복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원근 운동 방법은 삼십 센티미터 근거리를 십 초 바라본 후 오 미터 이상의 원거리를 십 초 바라보는 것을 일 분간 반복하면 됩니다. 눈이 뻐근하고 편두통 증상이 자주 나타나는 분들은 일하는 틈틈이 이 운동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안구 스트레칭 두 번째, 눈 가장자리 마사지. 눈 가장자리 마사지를 자주 해주면 눈 주변의 기름샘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 안구 건조증을 완화하고 눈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눈 가장자리 마사지 방법은 눈 주변의 뼈를 엄지 또는 검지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 되는데요. 눈썹뼈부터 관자놀이, 광대뼈, 다크서클 밑부분, 눈 앞꼬리까지 골고루 지압하면 됩니다. 마사지는 하루에 세 번, 한 번 할 때 일 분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주의할 점은 눈알을 직접 누르면 시신경이 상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눈가에만 가볍게 마사지해야 합니다. 또 세게 누르는 것보다 따뜻한 찜질을 해주며 지그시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안구 스트레칭 세 번째, 명암운동. 명암운동은 홍채 근육을 단련함으로써 홍채의 조절 기능을 원활하게 돕는 운동인데요. 휴대폰 액정, 컴퓨터, 엘이디 화면 등으로 피로해진 눈을 쉬게 해주어 녹내장을 예방해주는 운동으로 유명합니다. 명암운동 방법은 밝은 곳에서 눈을 뜬 채로 양손으로 눈을 가려 시야를 완전히 어둡게 만들고 그 상태를 십 초간 유지한 뒤 손을 떼고 십 초간 허공을 바라보면 되는데요. 이 동작을 일 분간 반복하면 됩니다. 안구 스트레칭 네 번째, 눈동자 운동. 티비, 컴퓨터, 휴대폰을 오래 보면 눈동자 움직임이 거의 없어 눈 근육이 경직되는데요. 이것이 눈을 피로하게 하는 원인이기 때문에 눈동자를 움직여 눈 근육을 유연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잠깐 하는 것만으로도 눈이 맑아지고 눈 근육이 유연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눈동자 운동은 눈을 감은 상태로 눈동자를 상하 좌우로 세 번 정도 반복하며 움직인 후 최대한 커다란 원을 그리며 천천히 굴려주는 운동인데요. 눈동자 운동은 하루 세 번 일 분 정도 반복할 시 눈 건강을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눈을 보호해주는 눈 세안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속눈썹 바로 아래에는 마이봄샘이라는 기름샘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윤활유 같은 성분이 나와 눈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마이봄샘에서 분비되는 윤활유 성분은 활성산소에 의해 산화되거나 세균에 의해 부패할 수 있어 염증을 자주 발생시키고 노폐물을 쌓이게 해 마이봄샘을 막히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따라서 눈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눈꺼풀 세안을 할 때는 피에이치 지수가 구에서 십인 알칼리 세안제를 사용하는 게 좋지만 눈이 너무 따가워 비눗물 사용이 어렵다면 물수건을 이용해서 닦아내면 됩니다. 물수건 세안 방법은 먼저 깨끗한 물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 오 분에서 십 분간 눈을 덮어준 후 면봉을 깨끗한 물에 적셔서 위아래 속눈썹을 하나하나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닦아내는 것인데요. 물수건에 있는 따뜻한 온기가 눈꺼풀에 묻어있는 기름진 분비물을 녹이기 때문에 눈꺼풀의 불편한 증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하게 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